네, 저희 오늘 또 만나 뵙기로 한 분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분들 역시 막역한 인연이 있는 분들인데요. 아, 지금, 지금 뒤에 오셨네요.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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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두 번째 Dream with 유퀴즈를 찾아와 주신 분들입니다. 바로 엄마와 아들, 아들과 엄마를 모셔봤는데요. 한 분은 지점장님이시고요. 한 분은 디비알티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머니 아들이 같은 회사에 다니는 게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네, 그만큼 특별한 인연을 가지신 것 같은데요. 디비의 인연은 언제부터 시작되셨을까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갑작스러운 뭐 집안에 좀 어려운 일이 생기면서 제가 여기를 들어갔는데요.
네네.
진웅기 지점장이 초등학교 입학할 무렵이었어요. 근데 그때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어요. 근데 오전반일 때는 학교 갔다 오면 되는데 오후반일 때는 얘가 혼자 집에 있는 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저 아는 사람은 없고 일반 직장을 제가 구하기가 마음에 많이 걸렸어요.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이렇게 신문에 봤는데 자동차 보험 대리점 사장님 모십니다. 이런 신문 광고를 제가 봤어요. 근데 음, 보니까 뭐 시간도 자유롭고 그렇다 그래서 아, 이거 하면 아이도 충분히 봐줄 수 있고 그렇겠다.
네네.
그래서 하게 됐었죠, 제가.
근데 아마 그 아까 힘드셨던 시절 기억이 분명히 아드님한테도 있을 거거든요. 뭐
네.
있죠.
엄마가 일하던 시절의 기억이 혹시 나신 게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아, 기억나죠.
네.
예. 쉽지 않았던 이미지가 있던 것 같아요.
쉽지 않았던.
예, 예, 일이 쉽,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항상. 예.
어.
당시에 수금을 좀 직접 챙기다 보니까 수금, 지금은 뭐 그냥
네네네. 음, 음.
네.
계좌이체하고 끝이고 막 카드 따고 막 이렇게 하는데 당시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음. 음.
직접 고객한테 가서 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구두를 정말 많이 도보를 엄청나게 하셨기 때문에 발이 좀 많이 상하셨어요, 사실은.
네. 네.
예, 예.
발이. 참 그게 아이러니한 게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는데, 아, 같은 회사를 들어오겠다고 하니까 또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또 당황스러우셨겠어요.
네. 네.
그 입사를 결정하게 된 일종의 계기가 있다면 어떤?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 저 잘 몰랐어요, 어릴 적에. 근데 알았던 거 하나는 아, 집이 좁아졌다. 어, 그러니까 집에 되게 민감해요, 지금도. 어, 큰 평수에 살고 있진 않지만 큰 평수 살고 싶게 세- 생각하게 된 이유가 집이 좁아져서. 근데 엄마가 회사를 열심히 다니면서 점점 좀 형편이 나아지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회사 되게 좋다, 좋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마음속에 좀 보험회사?
어,
이렇게 갸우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전공하고 있는 분야랑 좀 잘 맞아 떨어지면서 좀 그 꺼리낌 없이 예, 지, 지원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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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아는 분도 없이 회사에 들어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더 의지할 데도 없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 더군다나 초등학생인 어린 아들을 두고 출근할 때 어떤 심정이셨는지 또 궁금합니다.
네. 그 오후반일 때는 제가 아이를 데리고 회사를 <laughs> 갔어요. 그래서 이 진웅기 지점장이 그때 뭐 자동차 보험 사가 이런, 그때는 사가를 부르고 시작했거든요.
네.
그런 거 그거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어느 날부터 그래서 엄마 나 집에서 내가 혼자 하겠다.
어, 네.
이따가 학교를 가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네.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저 마음은 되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laughs> 음.
그쵸. 집에 혼자 있고 또 혼자서 알아서 한다는 것 자체가 직장 다니는 엄마로서는 마음이 많이
그렇죠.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한참 엄마가 케어해 줄 그런 시기인데 그런 걸 못 해준 게 마음이 지금까지도 마음이 많이 아파요.
네. 네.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이제 자기 혼자 챙긴다고 하고서 보면은 가방에 정말 책도 가지런히 뭐 필통 이렇게 정리가 딱 된 상태로 다 챙겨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밥을 차려놓으면 그걸 먹고 가고, 제, 제일 마음이 아픈 게 <laughs>
엄마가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인가 저한테 좀 미안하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게 기억이 많이 나요. 처음에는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엄마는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 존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좀 보면서 좀 많이 당황을 했는데, 아마 일하시는 분들, 일하는 엄마는 그런 얘기 안 하셔도 자식들이 다 마음속으로 엄-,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기 때문에 충분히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엄마들.
제가 제일 감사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어렸을 때부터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도 아, 진웅기 지점장 정말 인성이 바르고 잘 자라준 거. 근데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저는 믿어요. <laughs>
자, 바로 이어서 저희는 Dream with 유퀴즈 퀴즈 순서로 넘어가 볼 텐데요. 우리 송지연 총무님께서 퀴즈를 준비하셨죠?
네. 지난 육십 주년 동안 우리 회사에는 수많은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다음 보기의 상품들을 출시된 순서별로 나열해 주세요. A. 컨버전스 보험, B.
음.
내 인생 플러스 보장보험, C. 장기 운전자 복지보험, D. 스마트 아이사랑 보험, E. 디비 플러스 보장 건강보험.
네, 굳이 뭐 A, B, C, D, E라고 나열을 하진 않으셔도
네.
음.
머릿속에 다섯 개의 보험이 지금 이제 시간 순서대로 배열이 돼 있을 텐데요.
음.
자, 첫 번째 가장 먼저 나왔던 보험은 어떤 보험입니까?
장운복.
인 것 같아요.
예.
장문복이라 그래서. 네, 네.
네, 두 번째 거는요.
그다음 컨버전스.
예.
네.
네, 세 번째가 내 인생 플러스인지 스마트 아이, 내 인생 플러스 아이사랑 같아요, 아직도.
아이사랑 같은데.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내 인생 플러스.
아이사랑 하시죠.
<laughs>
지점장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지점장님 말씀대로 그렇다면 스마트 아이사랑
스마트 아이사랑, 내 인생 플러스,
네.
내 인생 플러스
지금 마지막에 이제 디비
음,
네, 신상품이죠.
플러스 보장 건강보험.
디비 플러스 보장 건강보험 이렇게 그 순서대로 지금
네.
네.
나열을 해주셨는데 뭐 혹시 바꾸실 마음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꾸실 기회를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지점장님께 드리겠습니다.
네. 바꾸지 않겠습니다.
바꾸지 않는다.
네. 네.
정답은 맞습니다.
아. 어.
예, 정답이 맞고요. 장기 운전자 복지보험은 국내 최초 운전자 보험, 그리고 컨버전스 보험은 우리 회사의 이 대표적인 기네스 상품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컨버전스 보험이고요. 세 번째가 그 어려웠던 스마트 아이사랑 보험, 이름만 들어도 아실 것 같고요. 어, 네 번째가 내 인생 플러스 보장보험, 어, 디비의 오십 주년 기념 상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가장 최근에 나왔던 디비 플러스 보장 건강보험이 되겠습니다. 두 분께는 상금 이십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함께 약속 DB손해보험.